윤클라스 요리 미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색다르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이렇게 내봤는데 어떠세요? 마음에 드신가요? <laughs> 예, 집에 있는 거 다 총동원했고요. 이거 두바이에서 사온 두바이 낙타, 예, 크리스마스 낙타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때는 반짝반짝 또 전구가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꾸며봤고요. 자, 오늘 윤클라스 미팅 다들 기대하고 계신가요? 네, 반응이 점점 좀 뜨거워지고 있어서 저도 이제 레시피 뽑을 때 되게 많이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뭘 할까 계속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이 시즌에는 등갈비잖아요. 그래서 립 바베큐에 등갈비 강정하고 두 번째는 호두파인데, 오늘은 조금 저희가 이제 어떻든 건강하게 집에서 만드는 홈메이드 케이크이다 보니까 그 파이 틀도 있어야 되고 없으면 또 못 만드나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종이 호일만 있으면 중형 후라이팬으로 정말 2호 사이즈 호두파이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통밀로 호두파이를 만들 거고요. 두 번째는 그게 안에 들어가서 비정제 설탕을 이용해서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달지 않게, 그리고 조금 더 통밀로 해서 이 통밀이 분자구조가 높아서 소화 흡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요즘에 건강하게 통밀빵, 통밀식빵 이런 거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통밀 호두 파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클라스 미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호두파이 만들 건데요. 왜 크리스마스 때 호두파이 이제 사서 많이 이제 선물하시는데 사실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오늘 요 재료 가지고요, 호두파이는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호두파이 홈메이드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등갈비 강정인데 사실 크리스마스 때 뭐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데 빕스라든가 이런 데 가서 진짜 이렇게 립 바베큐 드시면 가격도 일단 만만치 않지만 그게 들어간 소스나 이런 것들도 보면 다들 좀 첨가물에서 좀 건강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집에서 간단한 소스를 가지고 만드는 립 바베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두파이를 만들 건데요. 재료는 오늘은 좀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제가 통밀가루로, 밀가루 대신에 통밀가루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는 계란, 설탕, 송화소금 조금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들어가는 주재료 이제 안에 들어 속재료는 흑설탕을 들어갈 건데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 흑설탕이 아니고요. 이렇게 요즘에는 바스카보도라 해가지고 좀 설탕보다는 좀 비정제, 정제하지 않은 사탕수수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단맛은 나지만 정제가 덜 됐기 때문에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설탕을 이제 마스코바도를 넣을 거고요. 흑설탕 대신에. 그 다음에 이제 다진 호두 한 컵 필요하고 버터 이렇게 해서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소스에 들어가는 이제 그 속재료에 들어가는 이제 계피까지 해가지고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이 파이 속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또 하면은 볼도 나와야 되고 뭐 주걱도 나와야 되고 그럼 또 설거지거리인데 오늘은 제가 요 비닐봉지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설거지거리 없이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통밀가루를 지금 130g을 요렇게 지금 제가 측량했고요. 통밀당 한 숟가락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송화소금 4분의 1 티스푼 예, 넣을 겁니다. 그리고 계란 하나 하고요. 정말 간단해요. 사실은 계란 하나 들어가고요. 버터, 예, 버터 110g 지금 잠깐 전자레인지 녹였고요. 아니면 실온에다가 두셔도 돼요. 됐습니다. 지금 요렇게 밀가루랑 모든 재료를요, 비닐봉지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렇게 앞에 주머니를 잡으시고요. 요렇게, 예. 자, 요렇게 반죽하시면 돼요. 예. 여기 이번에 요 통밀은 채 안 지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한 30초 정도 잘 문질러 주시면 되고, 요렇게 안은 이제 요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사실 여기 지금 버터가 녹인 상태라서 이 상태로 지금 반죽을 하시면 이게 많이 묻어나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렇게 손으로 평평하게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냉동실에다가 한 5분 정도 얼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버터가 어느 정도 굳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어느 정도 굳은 상태에서 꺼내셔서 이제 반죽을 하시면 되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죽을 한 4개, 5개 정도 만들어 놓고 냉동실 넣어놨다가 바로 사용할 때 꺼내서 이제 금방 녹여가지고 한 판 한 판 금방 만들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꺼내놓으면 얘가 되게 좀 이제 손으로 좀 만지면 손의 열감을 통해서 얘가 이제 반죽을 할 수 있어요. 그 상태로 요즘에 이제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시면 분리형 타르트팬이 이렇게 팔거든요. 주름팬. 그럼 여기에다 반죽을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또 요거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니까 조금 또 이거 없으면 또 못 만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걱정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저희 중형 후라이팬이 사실은 이렇게 파이틀이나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중형 후라이팬을 가지고 오늘은 그냥 바로 좀 건강하게 좀 쉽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이걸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 여기 중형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종이 호일 깔았고요. 그 아까 반죽한 것을 제가 5분 정도 이제 굳혀가지고 옆에다가 이렇게 익반죽을 했어요. 예, 이 상태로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포크로 이렇게 하셔서 빵이 이제 다 됐을 때 부풀어서 이렇게 터지지 않게 하시면 돼요. 요 과정만 하시면 이제 끝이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간 이제 속재료 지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재료는 정말 더 간단해요. <laughs> 자, 계란 지금 하나, 네, 계란 하나 들어가고요.
레시피 보시면 뭐 크림치즈 넣는 데도 있는데 또 크림치즈 사실 살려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계란으로 충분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마스코바도 흑설탕 대신에 마스코바도 지금 오늘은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흑설탕보다 조금 더 건강하니까 여기다 만드시고 이제 계피 반 스푼, 네, 계피 반 스푼 넣겠습니다. 좋아하시면 한 스푼 넣으셔도 되는데요. 호불호에 따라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계피 꼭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버터 20g 넣으라고 레시피는 되어 있는데 사실 또 이거 쓰자고 버터 녹이기는 귀찮으시니까 생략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파이 안에 들어가는 속지 만들었거든요. 드셔보시면 시중보다 정말 달지 않고요. 진짜 담백하고요. <laughs> 정말 맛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해서 보시면 호도 분태라고 이렇게 팔아요. 이렇게 다 썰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밑에다가 이렇게 많이 채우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한 컵 정도, 종이컵 한 컵 분량 정도 하시고요. 나는 피칸이 좋아 그러시면 피칸을 대신 이렇게 호두 대신에 넣으시면 이제 피칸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 뭉쳐진 것만 하시고, 자, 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네, 계란과 이제 마스카보도 그 다음에 계피까지 다 섞었고요. 다른 데는 여기다가 이제 채를 쳐서 넣으라고 하는데 그 계란에 약간 알성분을 좀 빼내려고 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쭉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바깥쪽에다가 네, 그냥 대충 넣어 놓으시면 돼요. 왜냐면 얘가 익으면서 제자리 찾아가니까 막 굳이 막 꼼꼼하게 안 하시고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호두파이 속지로 정말 드셔보시면요, 이 파이 반죽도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달지 않아요. 예, 시중에 그 호두파이보다 달지 않고, 그리고 되게 담백한 호두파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네, 보이시죠? 자, 요 상태로 팬 요리, 네, 팬 요리 180도에서 네, 10분, 네, 10분 두시면 요 바깥쪽에 파이가 좀 되게 바삭하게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암웨이식 팬요리. 요리 시간.
그래서 10분 두시고 10분 끝나면 다시 팬 요리 170도 한 단계 낮춰서 170 15분 하셔서 꺼내셔서 이제 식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작할 텐데요. 이번 두 번째 요리는 돼지 등갈비 강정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재료 소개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트나 이렇게 가시면 등갈비 있잖아요. 돼지 등갈비 지금 한 대 준비했고요. 저희는 이렇게 과일 채소 세정제를 이용해서 일단은 겉표면에 묻어있는 분비물이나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고 나서 오늘 그냥 시작하셔도 되고요. 조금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갈아 만든 배에, 요거 협찬 받지 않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갈아 만든 배에다가 한 30분이나 1시간 정도 두시면 좀 더 그 갈아 만든 배의 맛에 깊은 맛이 있어서 진하게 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갈아 만든 배에다가 저는 한 30분 정도 지금 담궈 놓으면 어느 정도 핏물도 빠지고 하기 때문에 되게 편리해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아 만든 배에다 담궈놓은 돼지 등갈비 제가 오늘 한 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너무 좋아하고요. 크리스마스 때나 이럴 때 솔직히 요즘에 외식 같은 거 나가면 돈도 만만치 않지만 사실은 또 먹을 것도 그닥 없어요. 그래서 저도 주말이나 크리스마스 때 이럴 때 그냥 집에서 연말 연시 또 모임도 많으시잖아요. 오늘 요거 돼지 등갈비 배우셔가지고 조금 가족들 모임하면 한 저기 프라이팬 하나 가지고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개 정도로 해서 사용하긴 하는데 또 가족 모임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덕션 5단에 예, 5단에 20분, 네, 5단에 20분, 네, 두시면 스타트. 두시면 이제 이 등갈비가 있는데요. 보통은 일반 후라이팬에서 이걸 하시면 속은 안 익고 밖은 타요. 그래서 사실 그런 요리들은 보통 찜기에다 한번 찌고 다시 씻어서 다시 냄비에 옮겨서 후라이팬에 졸이는 과정을 두 번을 하시는데, 퀸의 장점이 저수 저유 요리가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아주 그 야채나 고기의 깊은 데까지 익기 때문에 되게 좀 편리하죠. 그래서 좀 건강하게 <laughs> 편리하게 드시고 싶기 때문에 오늘 이런 요리 미팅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돼지 등갈비 이렇게 지금 한 대, 오늘 좀 큰 거 샀거든요. 한 대 담궈 놨고요. 들어가는 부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물엿, 흑설탕 넣으셔도 되고요. 오늘은 마스코바도를 제가 사용할 건데, 마스코바도, 그 다음에 간장. 네, 간장은 지금 저희가 100% 나와 있는 암웨이 양조간장 사용하고요. 여기에 지금 속재료는 다진 마늘, 청양고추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으셔도 되고요. 나는 매운 거 싫으시면 빼셔도 되고, 오늘은 제가 조금 색깔감을 위해서 그 좀 맵지 않은 풋고추랑 홍고추 사용할 거고요. 위에 이제 DP용으로 다진 파 올릴 건데, 요거는 뭐 생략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우리 몸속 장 건강을 챙기는 건 바쁜 생활 중에도 균형 잡힌 건강을 바라는 현대인이 가져야 할 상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불규칙한 생활, 과도한 스트레스, 인스턴트 식품 등이 장내 유익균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어 현대인은 건강한 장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는 검증된 원료와 뛰어난 과학기술로 현대인의 장 건강을 지켜주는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를 만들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의 한 포에는 무려 63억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으며 특히 특별한 균주 HN019와 NCFM이 주요 균주로 함유되어 있어 장 부착력이 우수합니다.
뉴트리라이트 과학자들이 엄선한 5가지 프로바이오틱스는 암웨이 독점 균주 블렌딩으로 코팅이 필요 없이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여 다양한 유익균들이 공존할 수 있는 건강한 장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드인 프로바이오틱스는 식물 원료인 치커리 뿌리에서 추출한 이눌린 성분 프리바이오틱스를 함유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습니다. 건강한 일상생활을 위해 갈수록 주목받고 있는 장건강. 뉴트리라이트만의 프로바이오틱스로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앞광고 타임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엇보다 면역에 되게 관심도 많으시고요. 또 우리 가족의 어떤 장 건강을 위해서 또 되게 많은 관심이 있는데, 오늘 우리 가족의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 똑똑하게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산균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사실은 지금 현대인들 전 세계 62%의 사람들이 장 문제를 갖고 있고요. 또 전 인구의 44%가 장 문제를 가지고 출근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의 2배, 여성은 한 2배 가까이가 장 문제가 심각하고요. 또 무엇보다 70%의 면역이 장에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 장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거고요. 지금 또 건강보험 심사평에서 지금 계속 데이터가 나오는데 궤양성 대장염이라든가 크론병 같은 게 20대부터 10대부터 70대까지 지금 계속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고요. 또 그 중에서 크론병 같은 환자 수는 지금 70만 명 가까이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우리가 환경적인 요인, 흡연이나 스트레스, 식습관 같은 거라든가 또 면역, 장내 환경이라던가 또 유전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장 건강에 되게 위협을 받고 있고요. 또 진짜 대장내시경을 통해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되게 정말 염증성 장질환들이 지금 계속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런 프로바이오틱스 살아있는 상태로 체내에 들어가서 건강에 좋은 효과를 내는 이런 프로바이오틱스에 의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장 속에는 유익균이 있고요. 중간균이 있고요. 유해균이 있어요. 근데 유익균이 25%, 유해균이 15%, 그다음에 중간균 60%인데 우리 장이 뭐 술이나 담배나 어떤 동물성 단백질이라던가 인스턴트 음식을 통해서 유해균이 비율이 올라가면 이 중간균이 유해균으로 붙어요. 그래서 장내 환경 여러 가지 자가 면역 질환이라던가 당뇨, 비만, 우울증 이런 게 생기는 거고요. 만약에 우리 장에 어떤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로 인해서 장의 유익균의 비율을 올리면 이 유익균이 유익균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건강 유지라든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거고요. 이 프로바이오틱스의 다양한 대장암 억제라든가 유당불내증의 개선, 콜레스테롤의 저하라든가 선천성 면역 강화, 음식의 알레르기, 또 염증성 장질환, 또 어떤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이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이 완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 유산균을 고르는 기준은 특별한 게 아니고요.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내산성, 위산에서 살아야 되고요. 내담즙성, 담즙에도 살아나야 되고, 또 중요한 건 장까지 도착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장에 가서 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엔 또 소비자분들이 되게 똑똑해지셔서 프로바이오틱스는 되게 많이 아세요. 그래서 이거 프로바이오틱스야 이렇게 물어보는데, 중요한 건 프로바이오틱스 플러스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의 먹이까지 같이 있는 신바이오틱스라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암웨이에도 지금 저희 유산균 있죠. 특징적인 거는 요렇게, 예, 저희 이름은 Balance Within 프로바이오틱스거든요. 여기 보면 프로바이오틱스 보이시죠? 여기는 Made in USA입니다. 예, 미국에서 만들어 오고요. 이 이름에서 말하는 것 같이 Balance Within. 그래서 아까 그 장내 유해균과 유익균의 밸런스, 균형을 맞춰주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 균형을 맞춰주는 성분으로 되어 있고요. SCI급 5가지 검증된 균주가 들어있고 63억 마리가 한 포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보시면 이렇게, 예, Balance Within이라고 뉴트라이트 마크가 있고요. 여기 한 포에 63억 마리가 들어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유산균 안에 치커리 분말이 들어있어서 유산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까지 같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들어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얘는 미국에서 오잖아요. 그래서 사중 안심 포장을 통해서 18개월 동안 어떤 습기라던가 어떤 환경적으로도 보호할 수 있고, 이 균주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 보호할 수 있는 사중 안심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무엇보다 안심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Balance Within 요거는 한 달치가 실제로 지금 한 달치가 30포 있고요. 요렇게 이제 가족들, 4인 가족들 아무도 많이 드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90포가 있어서 가격 대비 한 20% 좀 저렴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 요거는 또 지금 이번에 10월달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뉴트리키즈 이뮤니티 플러스예요. 그래서 요거는 사르르 녹는 샤베트 맛인데 정말 맛있어요. 요렇게, 예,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딱 드시면 딸기 맛이고요. 중요한 건 요거는 3중 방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어떤 면역을 위해서 뉴트리키즈 비타민도 먹이고 싶고 비타민 C도 먹이고 싶고 아연도 먹이고 싶은데, 이 아연의 기능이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면역력, 정상적인 면역 활동에 반드시 필요한 게 아연인데, 사실은 우리가 식사에서 아연을 첨가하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10억 마리, 예, 저희 10억 마리가 유산균 10억 마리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아연과 비타민 C가 같이 들어있어요. 3중 방어. 그래서 요거 하나로 하루에 한 포만 드시면 우리 아이 기본적인 면역을 좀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이렇게 특화돼서 나와서 이뮤니티 플러스라는 제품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산균을 먹어도 좀 내가 딱히 좀 효과를 많이 못 보시는 분은 그분들의 어떤 장 속에 있는 어떤 환경의 문제거든요. 어떤 식생활이라던가 야채나 채소의 부족 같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화이버비츠 플러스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화이버 파우더 식이섬유인데, 얘와 얘는 차이는 뭐냐면 얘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3대1로 맞춰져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배합을 통해서 17가지 곡물이 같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하이버 파우더 식이섬유 같은 경우는 치커리, 이눌린, 또 말토덱스트린 같은 성분이 있어서 얘는 소화되지 않는 성분으로 장까지 가서 수용성 식이섬유, 겔 형태로 해서 장 속의 식품 첨가물이라던가 우리 뭐 안전이나 중금속 흡착해서 나오는 역할을 하는데, 특징적으로 얘는 네, 요렇게 <laughs> 생겼어요. 그래서 주스나 음료수나 물에 타서 드시면 맛과 냄새가 전혀 없기 때문에 좀 편리하게 드실 수 있고요. 또 요 두 가지 제품은 당뇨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심혈관 질환 있으신 분들은 이 콜레스테롤 흡착해준 역할뿐만 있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트라이트에서 장과 관련된 제품 밸런스 위딘 프로바이오틱스란 제품, 아이들을 위한 이뮤니티 플러스란 면역 제품이 또 나왔고요. 화이버비츠 플러스, 화이버 파우더, 식이섬유까지 좀 필요하신 분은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좋겠고, 또 요즘에 우리 가족들의 장 건강 무엇보다 되게 신경 써야 되는 지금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이 밸런스 위딘 한 포에 63억 마리 꼭 챙기셔서 장내 미생물의 어떤 균형을 유지해서 올해 겨울 또 내년 봄까지 또 이 시국에 또 건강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10분 지금 됐는데요. 이렇게 보면 뚜껑이 이렇게 막 돌아가죠. 그럼 이거를 이제 저희는 moisture sealer에서 이 자체 수분으로 형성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여기 안에 성분이 이제 익었다고 사인을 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뚜껑을 이제 여시면 이렇게 지금 등갈비가 속까지 아주 맛있게 지금 익었죠. 이렇게. 예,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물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물이랑 기름이랑 이렇게 지금 가까이 보이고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요거 이제 물을 이제 따라 버리시고요. 이제 소스 넣고 버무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이렇게 막 이런 찌꺼기 있고 조린 것보다 되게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뚜껑을 잡으시고요. 이렇게 물 없이도 했는데 이렇게 기름이 쫙 빠졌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5단에 10분 정도 중불 정도로 가스레인지 중불로 해서 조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스 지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장, 그냥 넣으시면 돼요. 간장, 자, 마스카로도 설탕, 그다음에 물엿, 그리고 다진 마늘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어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먹으니까 제가 오늘은 청양고추는 빼고요. 그냥 청고추랑 홍고추 지금 많이 넣으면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애들은 싫어하겠죠. 네, 애들을 생각하면은 넣지 마시고 오늘은 이렇게 좀 맛있게 저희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안 저어줘도 되고요. 그냥 한 번만 배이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양념이 이제 고기에 딱 붙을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10분 기다리겠습니다.
요리 시간이 만료되었습니다.
와, 드디어 호두파이가 완성됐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자, 와, 너무 맛있게 됐대요. 이렇게 지금 예. 보이시죠? 호두 듬뿍 넣어서 이렇게 지금 통밀로 오늘은 조금 더 다르게 좀 색다르게 통밀로 지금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제 꺼내서 식혔다가 DP 해보. 드디어 끝났는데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gasps> 윤기 보이세요? 윤기 보이시나요? <gasps> 장난 아니죠. 와, 진짜 오늘 저희 저녁에 지금 저희 오늘 저녁 먹을 거예요. 이걸로. 너무 맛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 퀸이 아니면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퀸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통칠중 스테인리스 304 시리즈 냄비들이 보통 시중에 냄비 프라이팬 하나만 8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정말 이 냄비로 정말 뭐 케이크부터 못 만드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고요. 또 이번 크리스마스 때 요거 립바베큐 등갈비 강정 어떨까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같이 예쁘게 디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었는데요. 지금 요렇게 호두파이 틀 없이 그냥 그 종이홀만 깔아서 바로 중형 후라이팬에다가 만든 호두파이. 오늘 이렇게 보시면 통밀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위에다가 호두 한 컵 정도 넣고 아까 그 소스 넣어가지고 180도에 10분, 170도에 15분에서 총 25분으로 이제 만든 호두파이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선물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요즘에 <laughs> 다 팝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트리 꽂아 놓으시면 진짜 크리스마스 케이크로도 굳이 막 빠버 같은 데서 비싸게 2만 원, 3만 원 케이크 되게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럼 3만 원짜리 케이크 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좀 맛있게 건강하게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지금 등갈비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청양고추랑 이제 아몬드 슬라이스랑 파슬리도 넣었어요. 그래서 뭐 각자 집에 있는 걸로 하셔가지고 윤기 장난 아니죠. 예, 이렇게 해서 하루 또 밥 반찬으로 드셔도 너무 좋고 일단은 첨가물이 없어요. 보통 시중에 재료로 더 맛있게. 그리고 요즘에는 솔직히 외식 나갈 만한 곳이 사실 없어요. 집에서 어차피 먹어야 돼서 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 또 이제 뭐 그래도 회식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말에 아빠들 간 건강에 좋은 위로부터 간으로 듀얼 케어. 요거는 제가 클래스 요리 미팅 어떠셨어요? 너무 즐거우셨나요? 저도 이렇게 만들면서 더 혼자 되게 지금 한 달 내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laughs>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더 건강한 정보로 더 맛있는 요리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1+1 하시면 선물 빠바바바바박 쏘겠습니다. 네, 다음 윤클라스 미팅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